초보 라이더의 자전거 여행 한강 종주입니다. 김포 아라뱃길에서 출발해서 팔당대교까지 주행하겠습니다. 아라 자전거길 시작 지점인데요. 여기서부터 북쪽으로 한강을 따라서 팔당역까지 가겠습니다. 팔당역. 오늘은 56km 주행 예정입니다. 많이 더운 날인데요. 힘내서 잘 다녀올 수 있게 도전을 시작합니다. 오, 바람이 앞에서 불고 있네요. 아라뱃길에서 출발하는 팔당역까지 자전거 주행입니다. 오늘은 좀 심한 도전이죠. 매일 30km씩 타던 걸 넘어서서 주행을 합니다. 아라 한강 관문 사대강 자전거길 인증 센터를 지나서 돌아서 가겠습니다. 안양천 합류 지점입니다. 이곳에서 두 갈래 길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한강이 이렇게 넓고요. 아라뱃길이 다니는 한강입니다. 아라배도 다니고, 그리고 여기는 다음은 안양천 둔치 자전거도로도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길로 가서 저희는 오늘은 팔당으로 가겠습니다. 한강 양화 4호점입니다. 여기는 아라뱃길에서 출발해서 12km 지점인데요. 여기에서 매점이 있어가지고 매점에서 쉬고 차들도 이렇게 휴식하러 들어오는 공간이라서 차도 만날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쉬고 또 이곳에서 여유를 누립니다. 매점을 뒤로하고 잠시 주행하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은 잠실 한강공원 내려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국회의사당 쪽으로 주행합니다. 여의도에 진입하는 거죠. 이게 웬일일까요? 가방을 매점에 놓고 왔네요. 가방을 찾으러 가자니 4km 나왔습니다. 왕복 8km, 오늘 주행이 힘든데 주행에 또 보태야 하네요. 동작대교 아래 구름카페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예약 안 했어요? 시간 지금 미리 전화하면 안 돼요?
타고 올라가서
근데 무조건 선착순?
카페를 에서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동작대교에 있는 구름카페입니다. 외관이 너무 아름답죠? 더운 날이라 밖에는 사람이 없네요. 구름카페에서 바라보는 노을카페입니다. 34.5km 지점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기 힘들어서요. 뭐니 뭐니 해도 다리 밑이 최고죠. 다리가 있어서 그늘이 생기고 우리는 쉴 곳을 얻었어요. 경기도 하남시에 들어왔습니다. 평지로 잘 조성되어 있고요. 숲이 강 쪽으로 숲이 엄청나네요. 오르막을 한참 올랐는데요. 기아가 고장이 나서 한참 헤맸는데 친절한 아저씨가 도와주셔서 응급처치를 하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제트의 얼굴입니다. 여기가 팔당을 7km 정도 앞두고 있는 지점인데요. 엄청 지루지루지루하게 달려왔습니다. 지루해서 잠시 내렸는데요. 60km 정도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8km 정도를 되돌아갔다 왔기 때문에 완전히 지쳤어요. 해질녘인데요. 오르막을 오릅니다. 팔당 대교를 넘어가는 중입니다. 바로 앞에 팔당대교입니다. 오르막이라서 <laughs> 엄청 힘이 드네요. 팔당대교의 해질녘 풍경입니다. 멋지죠? 자전거는 이렇게 힘든 코스도 있지만 반드시 언덕이 있으면 신나게 내려갈 수 있는 내리막이 있답니다.
63km 지점을.
기아가 고장이 나서 지금 위에 오를 놓고 제가 이 언덕을 오르려고 하니 엄청 힘이 드네요. 오, 팔당대교에서 보이는 한강이 멋집니다. 수위가 깊어 보이네요. 아, 멋집니다. 여기까지 한 55km 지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팔당역입니다. 많이 고생했지만 보람도 있고요. 조금 있으면 수월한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멋진 내리막입니다. 절대 서행이라고 적혀있네요. 팔당대교를 내려가겠습니다. 무서워서 브레이크를 잡고 양쪽을 다 내려갑니다. 서서히 힘겹게 올려오는 사람도 있네요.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이쪽 방향이 팔당역 가는 방향이고요. 여기는 가게, 여기가 양수역 가는 방향입니다. 화장실이 있고요. 저희는 이쪽에서 도착했습니다. 오늘 주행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남양주 타워가 보이고요. 저녁을 먹을 것입니다. 멋진 해질녘 광경이, 와, 해가 너무 멋지네요. 이 장관을 누가 만들 수 있겠어요. 스타필드 타워가 마징가 제트 머리 같아요.